귀여운 망고 인사해. 안녕하세요. <laughs> 가만 앉아서 조용히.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영입니다. 저번 Get Ready With Me 영상은 보고 오셨나요? 그때보다 목소리 많이 괜찮아졌죠? 감기가 거의 다 나은 것 같아요. 지금은 시간이 10시 23분. 늦은 아침이에요. 늦은 아침. 오늘 저녁에 친구들이랑 강남역에 곱창 먹으러 가기로 했거든요. 아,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아니요, 뚱인데요?
오늘까지만 먹고 다이어트 하겠습니다. 마사지를 해주면서 오늘 하루 일과를 어떻게 보낼지 생각을 해볼게요. 진짜 붓기 있는 날은 이 슬리핑 백으로 <coughs> 아이고, 이 슬리핑 팩으로 마사지 해주는 게 직방. 약속은 6시고 이제 6시가 되기 전까지는 제 할 일을 해야겠죠? 제 할 일이 뭔지 제 다이어리에 적혀있는 것들을 확인하고. 어떡해, 너무 쓰기가 아까워. 너무 예뻐. 추가로 해야 될 걸 좀 적고. 일단 지금 밥을 아직 안 먹어서 오늘 저녁을 거하게 먹을 거기 때문에 아침은 간단하게 디에트데이로 때울게요. 디에트데이로 배가 차려.
Nope.
오늘 제 아침입니다. 일단 우유를 200ml 따라줘야 돼요. 원래 꽉 채워서 2스푼 해야 되는데 그렇게 넣으면 너무 좀 달아서 아주 조금 덜 넣었어요. 다리가 하나 없어. 제가 먹고 있는 디에트데이는 고구마 맛입니다. 이게 제일 달다 그래서 제가 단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엄청 달아요, 이거. <clears throat> 이거 빨리 먹어줘야 돼요. 빨리 안 먹으면 젤리같이 굳어요. 약간 그 꾸덕꾸덕한 식감일 때 먹으면 약간 느끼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구토 유발. <laughs> 그래서 저는 최대한 빨리 쉑쉑쉑 했을 때 빨리 먹어줘요. 아침 식사 끝. 지금 나왔어요. 뷰티 유튜버 리경이에요.
제 채널 놀러 오세요. 오늘 한 메이크업도 영상 올라갈 거예요.
<laughs> 깨알 홍보.
곱창 얼마 만에 먹으러 오신 거예요?
기억이 안 나요. 당신은요?
나 너 졸전 마지막으로 처음인 것 같아. 졸전 날 너 아파가지고 나랑 은정이랑 곱창 먹으러 여기 왔었단 말이야.
아, 그날 온 거야? 그날도 바뀌어 있었어?
어, 그날 바뀌어 있었다니까? 그래서 너가 모르네. 그래서 난 알고.
응.
맞아, 이게 먼저 나와.
그럼 너네가 먼저 나보다 왔었네.
그래, 한번 왔었지. 아주 조명이 cute하게 나와 있네요. 여기다 이렇게 설치해놓으면 먹어.
앙, 맛있겠디?
아니야, 좀 이따 더 지글지글한 걸 찍어줘. 맛없어 보일 것 같아. 자.
물 따르신다고요? 와. 우와. 와, 심한 욕. 심한 욕.
야, 부추. 야, 부추? 부추? 아니, 무더기로 가져오자. 김은종을 하도 태그해서 그런지 무슨.
이렇게 연예인은 좋아해. 카메라를 이렇게 하고 다니는 이상하지 않은데 나 아직 이게 쓰레기라 그런가?
아, 밥 너무 많이 먹었다. 야, 밥을 왜 많이 먹냐. 곱창 맛이 시작도 안 했는데.
아, 건전지.
자, 너 건망증이야? 왜 그래? 다른 골목으로 갔으면 못 봤어. 니네 그 말 따라하는 거 하고 싶지. 얘들아 여기 아니야? 이랬는데 둘이서 어쩌 말 따라하는 거 둘. 아, 디노 오빠 언제 만나게 돼? 내 남자친구 할 생각 있냐 물어봐야겠다. 창은 없는 것 같아. 이게 진짜 왜 이렇게 약하지? 약간 영국 남자 그 구도야. 진짜야. 봐봐. 은정아. 약간 응 맞아. 그래.
창이 잘리지 않아요.
뷰티 유튜버야. 아니야, 더 멀리서 해야 돼. 좀 못 잡을 듯. 맛있어? 다음에 또 땀땀 먹으러 가보자.
우리 어디 가나요 지금?
저희 네, 옷가게.
옷가게? <laughs> 쇼핑하고 신난 개구리. 나만 못 샀어.
바로. 아니 근데 입는 거마다 다 너무. 야, 어디 갈래 카페? 어디 여기 스탠다드.
야, 여기도 괜찮아.
어디?
이거.
라꼬레?
어. 아니야. 사랑 다 비슷해. 비슷해.
몰라.
아, 뭐야.
그레이스케일도 있어.
우리 그때 갔던데요? 달다스.
그니까 먹고 싶은 거 있어.
We're going to 달달 the 달달 카페.
사랑 다 비슷해.
비슷해.
사랑 다 비슷해.
비슷해.
나나 비슷해.
비슷해.
제목이 비슷해요? 비슷 아니야? 비슷해 비슷해.
진짜?
시끄럽네. 아, 미친.
따라라라따. 뷰티 유튜버 리경씨, 음료 뭐 시키셨어요?
네? 음료는 무조건 아아 아닙니까?
아아 시키셨어요?
네, 너무 더워가지고.
저는 뭐 시켰는지 안 물어봐 주세요. <laughs>
밀크티 핫 시키셨잖아요.
한번 모른 척 할 수 있잖아요.
밀크티 핫 봤어요. 이 카드로 결제하는 거. 진동배까지 받은 거 다 봤어요.
오늘 촬영하고 싶다면서요?
네.
오늘 촬영 컨셉에 대해 설명해 주실 수?
오늘 촬영 컨셉은 오늘 아리따움 살구 컬렉션 메인으로 약간 봄 살구 메이크업 하고 왔습니다.
짜란! 자체 BGM.
그래서 옷도 오늘 살구색을 입었는데 곱창을 먹을 거라 이쁜 옷을 못 입었어요.
왜 모자 안 쓰고 오셨어요?
곱창 냄새 벨 것 같아서요.
음료 나왔다. 이거 뭐야?
이거 너네 거야.
응.
근데 아무 말 안 하고 있으려고 대답을 못했어.
지 가방이라더라. 이게 뭔데?
가방이야. 너 거랑 이거 지영이 건데 우리 엄마가 너네 졸업 선물이라고 샀어.
이게 뭔데?
어, 진짜? 나 졸업 아직 안 했는데?
너네 우정을 위해서 그리고 너네 졸업을 축하하면서 가져가주래.
와, 대박!
그래서
어머니! 그래서 내가 아까 물어봤는데 얘가 대답을 안 하더라. 나오게 지금.
그냥 내가 그냥 막 이랬어.
앵클라인 이거를.
어머, 야, 너무 예쁘다. 야, 이거 내 스타일이야.
이거 뭐 끈이 더 있대. 끈이 더 있대. 엄마가 이게 너 스타일일 것 같고 이게 연정이 스타일일 것 같아.
어, 이거 내 스타일이야.
어떻게 또 잘하셔가지고. 야, 리경아 이거 사진 좀 찍어라. 어머니 보여드려.
알았어. 너네 둘이
뷰티 유튜버 리경이 어머님께서 졸업 선물로 가방 주셨어요.
야, 너네 여기 둘이 같이 하자. 내가 찍어서 보낼게.
아, 예.
끈이 두 개였어. 끈이 두 개였어.
아, 리경아 너무 예쁘다.
시작!
어머니 너무 행복해요.
행복하네. 어쩌라고?
야, 어떻게 진짜 엄청 진해.
맛있다.
맛있어, 되게 맛있어.
진짜 맛있다.
약간 뭔가 이상한
오. 향이 있어. 마지막에 얼그레이인가?
뭔가 있어. 그런 것 같아.
응, 얘들아 빨리 해봐. 네, 먹어.
여기 밀크티 맛집.
어?
갑자기 몰라.
이거 첫 장어 이거 어디가 있지?
아니 갑자기 그걸.
지금은 새벽 12시고요. 지금 다 자고 있어요. 저도 세수를 하고 잘게요. 오늘 너무 피곤했어요.